안녕하세요, 뚝딱입니다. 오늘은 마늘종 새우볶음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 설명을 해드릴게요. 마늘종 삼백 그램, 건새우 오십 그램입니다. 맛술 두 스푼, 통깨 한 스푼, 참기름 한 스푼, 올리고당 두 스푼, 진간장 세 스푼, 통마늘 열 개, 천일염 반 티스푼, 물 일 리터에다가 천일염을 넣고 올려 놓을게요. 자, 마늘종은 국내산 사셔야지 연하고 맛있습니다. 이렇게 잘라 가지고 씻을게요. 먹기 좋게끔 잘라 주시면 됩니다. 자, 마늘도 이렇게 얄직얄직하게 썰어 줄게요. 한 세 번 정도 씻을게요. 자, 물이 끓으면 넣어주세요. 자, 너무 오래 안 데쳐도 됩니다. 자, 사십 초만 데칠게요. 자, 물에다가 넣어주세요. 찬물에다가. 자, 팬이 달궈지면 새우를 한번 볶을게요. 볶아주면 비린내도 제거되고 고소하게 더 맛있습니다. 자, 볶은 건새우를 식힐게요. 자, 올리브유를 두르시고 마늘을 넣어주세요. 자, 마늘이 노릇노릇해지면 자, 삶은 거기 때문에 그렇게 오래 안 볶아도 됩니다. 자, 살짝 볶아주시고 여기다 간장을 넣어주세요. 자, 올리고당 들어갔어요.
마지막에 새우 넣어주세요. 새우는 간이 있기 때문에 조금 이따 넣어도 돼요. 자, 맛술 넣어주시고요. 마지막에 참기름 넣어주시고요. 자, 다 됐습니다. 자, 통깨 넣어주세요. 자, 접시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마늘종 새우볶음 완성되었습니다.